항쟁의기관차 팔월호 전쟁과 평화 중 정세. 드러나는 전쟁 도발 실태와 계속되는 대조선 침략 책동. 무인기 평양 공격과 외환 유도의 진실이 계속 드러나고 있다. 팔월 십일일 내란 특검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과 김용대 드론 작전사령관이 무인기 작전 계획 시행 과정의 중요 시점마다 비화폰으로 집중 통화한 사실을 파악했다. 보도에 따르면 세 번의 무인기 침투가 있기 전 후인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일 삼일 십일일과 무인기가 경기 연천군에 추락했던 시월 십일 여인형이 방첩사 일처에 평양에 추락한 무인기는 우리 것 보고문건 인멸 지시를 한 시월 십사일 전후를 포함해 이천이십사년 구월에서 십이월 두 사람 간 약 이십여 차례 비화폰 통화가 있었다. 팔월 칠일 한겨레 단독 보도에 따르면 내란 특검은 방첩사가 무인기 평양 공격 기획 단계에서부터 윤석열 보고용으로 작성한 드론 작전사령부의 브이보고서를 확보했다. 드론사 방첩사 군 관계자를 조사한 결과 유월에서 구월 사이 브이보고서가 방첩사에 전달됐다. 드론사는 이천이십사년 유월부터 소수 실무인원이 극도의 보안을 유지한 채 작전을 준비했는데 실무자들은 해당 보고서가 윤석열에게 전달될 것을 예상하고 브이보고서라고 불렀다. 동기간 드론사의 보고는 당시 국방장관 신원식과 김명수 합참의장에게도 전달됐다는 진술도 확보했다. 칠월 십사일 김병주 민주당 의원은 무인기를 활용한 외환 유치 행위가 이천이십사년 이월부터 시작됐다고 주장했다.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드론사는 쓰리디 프린터 전단지 투하용 통을 제작했고 무인기에 장착했다. 이를 위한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사년 이월 전투발전이란 명목의 공모사업으로 시작됐고 유월엔 무인기 개조 작업에 착수해 칠월부터 시험비행을 시작했다. 드론사는 국군 심리전 단위하 부대에서 약 이만 장의 전단지를 수령했다고 한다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다. 이날 김병주는 한 인터뷰에서 드론사 내 여러 간부의 제보에 따르면 이천이십사년 시월 삼일 팔일에서 구일, 십일월 십삼일 세 차례에 걸쳐 드론사가 백령도에서 북에 무인기를 보냈다고 언급했다. 특히 시월 삼일 팔일에는 평양 십오 호 관저 일대를 목표좌표로 찍은 무인기를 각각 이 대 사 대씩 보냈고 이중 팔일에 보낸 무인기 일대는 복귀하지 못했으며 십일월 십삼일 북해군 기지 전투 비행장 레이더 기지 등 핵심 군단이 있는 남포를 목표좌표로 일대를 보냈다고 덧붙였다. 한편 아파치 헬기를 이용해 조선 최근 접지역까지의 위협 비행을 이천이십사년 유월 칠월 팔월 십일월에 전개한 사실이 확인됐다. 미 한 합동군사연습이 계속 전개되고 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중순에서 팔월 미한 해병대가 김포 강화 포항 동두천 등지에서 이십오 다시 이 차 케이엠이피 합동연습을 실시하고 있다. 이 연습에는 이로키나와 주둔 미 해병대 장병 천오백여 명이 참가해 한 해병대와 실전 전투 기술 전수를 공유하고 있다. 대규모 미한 합동군사연습 을지 프리덤 실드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팔일에서 이십팔일 실시된다. 보도에 따르면 북핵 미사일 위협 대응 능력 강화를 주요 목적으로 사이버 공격 지피에스 교란 드론 활용 미사일 방어 시나리오 훈련 등 현대전 양상의 실전 훈련이 계획돼 있으며 다영역 전연습이 집중적으로 이뤄진다. 서른 건에서 마흔 건의 야외 기동 훈련 중 약 열 건이 폭염 등을 이유로 구월에 실시되는데 앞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대북 유화 카드 중 하나로 미한합동 군사연습 조정을 건의해 정부 차원에서 논의한 바 있다. 한편 팔월 사일 전국 비상시국회의는 명분도 실익도 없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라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한반도에서 한동안 실종되었던 평화의 시간을 복구해야 할 때라며 을지 프리덤 실드 중단을 촉구했다. 팔월 십일 노광철 조선국방상은 담화 미한의 적대적 위협으로부터 국가의 안전이익을 수호하는 것은 공화국무력의 절대 사명이다를 발표했다.
담화는 실제적인 핵전쟁 상황을 가상하여 진행되는 을지 프리덤 쉴드는 우리 국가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적 도발로 될 뿐 아니라 정전 상태인 조선반도 정세의 예측 불가능성을 증폭시키고 지역 정세의 불안정화를 고착시키는 진정한 위협 힘의 견지에서 적수국들의 공격 행위를 억제하고 군사적 도발에 대응하며 국가의 안전과 지역의 평화를 수호하는 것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의 절대적 사명이다라며 개선을 넘어서는 그 어떤 도발 행위에 대해서도 자위권 차원의 주권적 권리를 엄격히 행사할 것이다라고 경고했다.